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 성령이 비둘기같이, 부제는 성령을 소멸하지 마소서, 말, 말게 하소서, 성령을 소멸하지 마세요라는 부제가 잡혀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 하나님을 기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에, 삼위일체 하나님, 사실 오늘이 삼위일체 주일을 지키는 삼위일체 주일이라고 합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아, 동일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삼위로 이렇게 계시다고 그래요. 이 신비라고 그래요, 이거를. 아, 기독교 안에 신비예요. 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세 분이지만 한 분으로 아, 이렇게 존재하시는 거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이 세 분이 그렇게 이 귀한 공동체적으로 계시면서 사랑이 무엇인지, 섬김이 무엇인지, 사람 안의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실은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은, 않은, 않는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잘 볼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받은 사랑이 무엇인지, 또 예수님께서 주시는 사랑이 무엇인지 그 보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아, 주님께서 첫 사역을 시작할 때 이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주님 머리 위에 머물렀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냥 내렸다 정도가 아니라 머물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안에서도 이 성령이 계속 머물며 충만한 인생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가 때마다 시마다 어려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삽니다. 주님이 우리를 살리시려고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아, 주님을 바르게 알고 만난 사람들은 다 살아났어요. 아니, 죽은 사람마저도 살아났어요. 그래서 시편 말씀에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 만나라. 만나면 산다. 근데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어떻게 만나요? 그 성령 충만함으로 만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으로 만나는 거예요. 아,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의 말씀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라고 말했는데, 여러분, 환난 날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내 삶도 어떻게 해결할 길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삶 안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부르라.
에, 그러면 하나님이 건져주겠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우리의 삶도 수렁 같은 데서 환난 가운데서 건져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성령님을 비둘기 같다라고 표현한 것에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둘기는요, 굉장히 섬세해요. 섬세하기 때문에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되는 그런 이 표현이 있습니다. 성령님을 불, 바람, 물, 기름 뭐 이런 식으로 많은 표현이 있지만 맨 먼저 성령님을 표현할 때는 비둘기 같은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살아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매우 민감하신 분이다. 그분은 실제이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매우 민감하신 분이다. 섬세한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 성령님이 파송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으로 파송됐는데 곧 그분을 보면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처럼, 그분이 충만해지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처럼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파송이 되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어떤 분이다? 비둘기 같은 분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건 성령 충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성령님을 슬퍼하거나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슬퍼하게 하거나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굉장히 젠틀하시고 굉장히 센시티브한 분이기 때문에 슬퍼하게 해서 하지 마라. 왜 그런지 아세요? 아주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곳에 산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지저분해 하면은 이게 뭐가 불편한 것처럼 하나님의 속한 하나님 자신이신 그 성, 성령 하나님이 아, 우리가 죄의 길을 걸어간다든지 말씀을 반대해서 걸어간다든지 이럴 때 너무너무 근심하고 슬퍼하시는 거예요. 떠나시진 않, 않으시지만 마음 안에 너무너무 슬퍼하고 근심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언제 하나님이 슬퍼하고 근심하시나? 라는 부분에 성경에서는 여러 말씀을 하는데 쓴뿌리, 쓴뿌리가 나지 않도록 해라. 분노, 짜증, 화, 과민, 과민한 반응, 뭐 이런 것들. 저는 아, 이 자동차 차량을 운전할 때 가끔 제 안에 제 본성이 이렇게 짜증과 <laughs> 이렇게 나올 때가 많아요. 뒤에서 빵빵빵 될 때 막 그리고 확 나오잖아요.
아니, 갑자기 이런 게 있어요. 갑분싸라고. 누가 말 한마디 툭 던졌는데 분위기가 갑분싸 될 때 있잖아요. 그것처럼 내 내면 안에서, 내 행동에서, 내 말에서 어떤 말 한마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갑분싸가 될 때가 있어요. 성령이 근심하시는 거죠. 어이, 갑분싸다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해요. 그리스도 영을 따르는 영의 사람. 아, 그런데 우리가 그 성령님을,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지만 아, 성령님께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해서 슬퍼하거나 근심하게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말씀 보면 근심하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삼 장 십 절의 말씀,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성령이 기뻐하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재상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이, 이 하나님의 성품에 관한 분명한 이해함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에, 왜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지에 대한 걸 알아야 돼요. 떠나시진 않지만 근심하면서 능력이 사라지고 임재가 사라진 이유를 알 필요가 있어야 돼요. 삼손이 힘이 사라졌어요. 머리가 잘려진 삼손, 사사기서 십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은 왜 머리에 머리가 잘리고 힘이 사라진지에 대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민감하게 바르게 알 필요가 있어요. 아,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거였구나. 그걸 빨리 알면은 거기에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웨스트민스터의 담임 목사님을 섬겨주셨던 아트 켄달이라는 목사님이 월요일 날마다 그, 그 교회가 영국 최고의 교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보통 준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다음 주 설교를 월요일 날 다 거의 다 해놔야 주말에 이제 정리해서 마무리를 하면서 하는데, 아니 월요일 날에 사모님이랑 되게 싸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부터 설교가 준비가 안 됐는데 황당한 거는 토요일까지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거의 그냥 멘붕 상태가 된 거예요. 어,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가운데 갑자기 딱 떠오르게 한 게 아내의 마음을 힘들게 했던 그것에 대해서 깨달아진 거예요. 그래서 곧바로 가서 미안해, 미안해 여보. 그랬더니 그 용서를 하고 나서 책상에 딱 앉았는데 사십 분 만에, 일주일 내내 고민해도 안 되던 것이 사십오 분 만에 완벽한 설교가 준비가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음성을 듣길 축복합니다. 성령님이요, 정말 마음에 쌓여있는 것, 쓴뿌리 용서하지 않는 마음, 이런 마음들을 그것에 있으면 성령님 역사하고 싶어도 그 돌 때문에 역사가 안 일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쓴뿌리는 왜 생긴 줄 아십니까? 내 의로움 때문에 생겨요. 사실은 난 잘못 아닌데 쟤가 나한테 자꾸 힘들게 했다는, 그게 자꾸 자기 의가 분노로 표현되어지는 게 쓴뿌리예요. 여러분, 그 쓴뿌리가 성경에는 좋지 않다 그래요. 나도 안 좋고 상대도 안 좋다는 거예요. 비둘기 같은 성령님이라는 걸 이해하라는 거예요. 민감하신 성령님이라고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래, 저 사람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데 난 절대 용서 못해, 용서 못하겠어 라고 하는 거는 성령님 나한테 절대 역사하지 말아, 역사해 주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 똑같아요. 성령님 나한테 절대 능력 주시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주님, 이 삶의 환난은 치워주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에베소 사 장 삼십 절 삼십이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주님이 죄인 됐을 때 우리를 먼저 용서하셨어요. 먼저 사랑하고 용서하셨어요. 근데 그 용서하기 싫어라는 건 이거 딱 쓴뿌리 갖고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이 근심한다는 거예요. 능력을 베풀고 싶어도 그 마음의 자리가 꽉 돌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능력의 생수를 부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용서는 그래서 쓴뿌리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어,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말씀에 요셉이 그 형들, 그 인신매매를 했고 자기를 모욕 주고 자기를 고통스럽게 했던 형들을 용서하는 걸 보면은 아, 참 이 지혜롭게 해요. 지혜롭게. 사십오 장 팔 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셨으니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이 한 거예요, 형님들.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내가 복수할 것 같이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관점으로 봐야 내 인생은 이해가 돼요. 형들 관점도 아니고 내 육신의 관점도 아니고 하나님의 목적의 관점 안에서 형님들 괜찮아요. 하나님이 그걸 다 통해서 나로 하여금 애굽도 구하고 우리 백성도 구하고 전 세계를 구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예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랬어요. 너희가 약하, 약해서 그런 거, 너희들 연약해서 그런 거, 너희 죄를 내가 다 담당했다. 이젠 이리 와라.
내가 한번 우리 어머님과 얘기하다 놀랐어요. 내가 들어보니까 쓴뿌리가 있으시더라고요. 다 좀씩 있잖아요, 어른들. 그래서 어머니 그 용서하자고, 우리가 하나님 보고 자유로워야 되지 않겠냐. 하나님 마음껏 축복해 주시려면 그게 없어야 된다. 기도하자고 그랬더니 싫다. 이제 아니, 아니다. 나 그런 거 없다. 내 속에 그런 거 없다. 나 그 사람들 뭐 별것도 아니다. 그랬더니 아이 그래도 기도하자고. 속는 셈 치고 기도하자고. 기도했어요. 손잡고. 주님 하고 주님 따라서 하라고요. 그 사람을 용서합니다. 그 사람을 용서합니다. <gasps> 갑자기 제 손등이 뜨거워졌어요. 우리 어머니 눈, 눈에서 눈물이 쭉 떨어진 거예요. 와, 그 아니다 아니다 했거든. 아니 나 괜찮다 그랬는데 있었어요. 아닌 게 아닌 게 아니었어요. 속에 있었어요. 그것도 기도하니까 아, 그 다음부터 이 어머니 눈빛이 달라지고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그랬어요. 나도 내 마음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성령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돼요. 성령님, 내 마음 안에 혹시 쓴뿌리가 있는지 알려주세요. 아, 그러면 알려주시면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워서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할 것이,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용서하지 못한 죄를 하나님 회개합니다 할 때 주님께서 다 받으시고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성령님이 마음껏 역사하는 마음의 밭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그래서 성품을 내가 만드는 유교나 종교적인 성품 만들기가 아니라, 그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내가 온유하려고 그래봐요. 그거 종교예요. 힘들어요. 성령님이 우리를 건드리시고 우리를 충만하게 할 때 나오는 게 성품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로 우리 성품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고 성령 안에 있고 기도할 때 이 성품이 나오는 거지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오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사랑, 희락, 화평, 성령님 우리 안에 역사하면 하나님 안에 삼위일체 안에 있는 사랑과 능력과 하나님의 성품들이 계속해서 흘러오는 거예요. 내가 못 참던 걸 참게 해주고, 인내 못한 걸 인내하게 해주고, 사랑 못한 걸 사랑하게 해주시는 그 성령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다시 한번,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여러분, 이것을 야고보서는 이렇게 표현해요. 땅에 있는 지혜이고 마귀의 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귀를 닮아가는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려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적인 것이요 귀신의 것이다. 마음 안에 시기, 다툼, 미움 이런 게 가득 있고, 이렇게 하면 얘를 이기겠다, 얘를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건 땅의 지혜라는 거예요. 그건 마귀에게 속해 있는 거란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돌아가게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억울해할 필요도 없어요. 맡겨놓고 우리는 우리의 성령과 더불어 동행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모든 것을 제자리에 가게 다 만드시는 역사를 반드시 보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 칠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 되지 말라. 너희들 절대 진노와 함께 가는 그런 길을 걸어가지 마라. 너희는 복받는 길 걸어라. 웬만하면 복받는 길 걸어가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다가 실수할 때 많잖아요. 다윗이 그런 실수를 많이 했어요. 성령이 떠나, 그때 내주하는 시대가 아니라 임하는 시대였는데 성령이 자기를 주변에서 역사하다가 떠나버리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왜요? 성령을 근심하게 했어요. 죄를 범했어요. 살인죄를 범하고 간음죄를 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해서 정확하게 알았어요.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에 정결한 마음 주십시오. 성령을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정결한 마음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마음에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사를 살아가게 해요. 제가 어떤 목사님 알고 있는데 그 목사님이 이런 어, 죄를 범했어요. 죄를 참 많이 범했는데 하나님이 이 사람이 쓰러져서 죽을 뻔했는데 그때 꿈속 저기 환상 중에서 음성을 들려주셨다 그래요. 그런데 그때 죄를 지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왜 너는 소명을 제대로 따라가지 않느냐라고 말씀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 범하면 죄에 집중하면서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 마음의 태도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 참 신기해요. 다윗이 이 태도에 대해서 잃어버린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이 죄의 문제가 아니라, 아, 이건 내 태도가 문제가 있었구나. 하나님 향해서 내가 정결한 마음, 정직한 마음을 잃어버렸구나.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해주십시오 했을 때 성령님이 다시 살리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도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이요 살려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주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살아요. 그럼 어떻게 성령 충만할까요? 라는 부분에서 철저하게 성경 중심적이에요. 재밌는 걸 생각해 보세요. 이제 재밌는 게 있는데 생각해 보세요 한번. 엠마오 도상에 예수님 부활 예수님이 나타났는데 이 제자들이 막 실망을 했어. 마음이 뒤돌아오게 됐어. 이제 고향으로 가야지. 이제 뭐 먹고 사나 하고 가는데 예수님이 짠 나타나셔 나다 이렇게 말 안 하고요. 성경을 하루 종일 설명해 줘요. 하루 종일. <laughs> 하루 종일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면 마음이 뜨거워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이 나다라고 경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성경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주님이 누군지를 말씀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주관주의로 갈 수 없는 거예요. 막 음성 들었다 그러고 하는데 성경과 다르다, 이거 문제 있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싶어 한다니까요. 성경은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싶어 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으십시오. 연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 만남의 통로가 되죠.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무슨 일이 있어도 절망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기도 가운데 주님 역사해 주십니다. 돌파해 주십니다. 아시아에서 열심히 사역을, 이건 뭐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사도 바울이 열심히 복음 사역하는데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지 몰랐잖아요. 근데 마게도냐 환상으로 성령이 보여주면서 여기로 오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건 잘못하고 잘 잘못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그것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인생이 되기를 너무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말씀 안에서 기도함 가운데 성령을 의지하고 늘 충만을 기도하고 할 때 반드시 하나님 우리의 삶 안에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여러분 성령과 더불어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안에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님, 우리를 향해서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능력과 회복과 사랑과 은총 주기를 원하시는 그 성령님을 이해하며 살아계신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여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그 성령의 역사를 막는 아버지 많은 돌덩이들이 있습니까? 오늘 제거하고 결단하고 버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시고 약속대로 새로운 회복의 역사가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한 역사가 우리의 삶 안에 나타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버지 하나님, 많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지만 환난 날에 주를 부를 때 주님께서 우리를 건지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돌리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이 약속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 한 주도 성령 충만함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그렇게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이름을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